안녕하세요. 주식 대신 코인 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 이더리움 코인 홀더분들에게는 너무 지루하고 그리고 조금은 두려운 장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더리움은 지난 오월부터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이렇게 미친듯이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코인보다 강력하게 상승하던 이더리움이 지금은 툭하면 육백만 원이 깨져버리면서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죠. 따라서 지금 자리에서 해당 박스권을 이탈하지 않을까 두려우신 분들 많을 텐데요. 하지만 적어도 이더리움만은 이천이십오 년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이더리움이 아니라 비트코인만 봐도 해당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듯 하지만 어느 정도 불안함은 지울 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작금의 코인 시장은 트럼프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너무나도 휘둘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주식시장은 그래도 이 정도의 변동폭은 가지고 있지 않은데 코인 시장은 아직 안정화되지 않았고 제도권으로 완전히 편입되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나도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자리에서 이더리움 홀더분들도 꽤 많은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요. 내가 지금이라도 이렇게 약해 빠진 이더리움을 매도하고 더 강력해 보이고 더 안전해 보이는 국내 주식시장으로 자금을 모두 다 옮겨야 되나 고민 중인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코인 시장은 여전히 주식시장보다 변동폭이 크고 다시 상승하는 장세가 온다면 그 어떤 자산보다 미친듯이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매도 버튼을 누르기 싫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뭐가 됐든 확실한 건 이더리움 지금 자리에서는, 아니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남아있는 시월의 일정 동안에 적어도 이더리움 코인 많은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이더리움이 암호화폐로서 기술성과 개발성이 좋아서 매도하면 안 되는 것일까요? 물론 그런 이유도 있긴 있습니다만 남아있는 시월 이더리움을 절대 매도하면 안 되는 이유는 충격적이게도 그리고 놀랍게도 바로 중국 때문이었습니다. 중국에서 그것도 장외에서 이더리움에 대한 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는 이더리움인데 도대체 갑자기 왜 중국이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더리움 홀더분들에게 있어 중요한 건 왜 중국에서 그것도 장외에서 이더리움에게 투자를 진행하냐와 만약 정말 투자를 진행한다면 도대체 언제 그리고 얼마나 투자할 거냐, 그게 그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지금부터 이더리움 코인 홀더분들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중국 관련 정보 바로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코인 시장을 포함해 전세계 모든 자본시장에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인물이 누구일까요? 그렇죠. 바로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입 하나에 코인과 주식 그리고 환율까지 휘청이고 있죠. 하지만 트럼프만큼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될 핵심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과 진정으로 맞설 수 있는 국가, 그게 바로 중국입니다. 유럽조차 미국 앞에서는 납작 엎드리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죠. 그런데 중국이 암호화폐를 전면 금지한 국가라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중국에서는 암호화폐 거래가 국가 차원에서 불법입니다. 그럼 코인 시장에서는 중국은 별 관련 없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천만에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코인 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은 미국을 능가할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왜일까요? 미국 투자자들은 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은 메이저 코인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릅니다. 정부의 암호화폐 전면 금지 조치 때문에 장외거래 중심의 비공식 코인 시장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비트코인보다 더 덩치가 작고 움직임이 더 빠른 알트코인들을 선호하고 있죠. 그리고 그런 중국인들이 장외에서 매수하고 있는 코인들은 정말 빠르게 그리고 정말 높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중국 장외 코인 시장에서는 불법 외환거래, 자금 세탁, 그리고 러시아와의 연결된 거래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충격적이고 정말 중요한 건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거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는 겁니다. 수천억 원 수준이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분기당 약 삼십조 원, 연간으로는 약 백조 원이 넘는 규모입니다. 이런 엄청난 돈이 몰리는 곳, 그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입니다. 그리고 저는 우연이 아닌 집요한 노력 끝에 중국 장외거래 브로커들의 핵심 텔레그램 방에 직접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입수한 절대 외부에 공개되지 않는 내부 자료, 지금 유튜브 최초로 일부만 공개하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이렇게 매매 계획표를 지들끼리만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날짜와 시간이 나와 있었고 오른쪽에는 코인의 ticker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매수, 빨간색 글자가 매도 신호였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빠르게 몇 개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시월 일일에는 셀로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그렇다면 업비트에서 시월 일일에 셀로코인을 매수했으면 어떻게 됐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셀로코인 시월 일일 이후 가격 변동폭 확인해보면 셀로코인은 시월 일일 이후에 이렇게 갑자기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한 번은 우연이라고 치고 다음 신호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시월 이일에는 오픈레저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오픈레저 코인 시월 이일 이후 가격 변동폭 확인해보면 오픈레저 코인 역시 시월 이일 이후에 갑자기 이렇게 약 육십 퍼센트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조금은 무섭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은 시월 삼일에는 솜니아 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솜니아 코인 시월 삼일 이후 가격 변동폭 확인해보면 솜니아 코인 역시 시월 삼일 이후로 갑자기 이렇게 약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죠? 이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의 파워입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미국보다 강력한 힘을 끼치고 있었던 게 바로 중국 장외 코인 시장이라는 거죠. 제가 아주 어렵게 입장할 수 있었던 중국 장외 코인 시장 브로커들의 텔레그램 방에는 이렇게 코인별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 규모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있는 거죠. 이런 정보가 없으니까 매일 손해만 보고 수익은 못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런 정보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죠. 순식간에 인생을 역전할 수는 없겠지만 해당 정보를 가지고 삼 개월만 중국 장외 코인시장 브로커들의 신호만 잘 따라갈 수만 있다면 어쩌면 인생 역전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있어 진짜 기회인 건 중국 장외 코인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는 남아있는 시월의 일정도 있었지만 이미 십일월 매매 계획표도 나와 있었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남아있는 시월과 앞으로 다가올 십일월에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중국 장외 코인시장 브로커들의 시월 매매 계획표와 십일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고 다른 채널에서 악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일이삼 오삼사구로 십일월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중국 장외 코인시장 브로커들의 시월 매매 계획표와 십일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아주 어렵게 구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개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십일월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해당 사진 안 가려놓은 거 확인해 보시고 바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 투자하지는 않더라도 정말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이 급등하는지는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소름 돋게도 저와 같이 앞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중국 장외 코인시장 브로커들의 매수 신호가 있었던 코인들은 항상 미친듯이 급등했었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원금 복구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은 무조건 가능하다는 거죠. 잠깐 시간을 내서 몇 개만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국 장외 코인시장 브로커들은 시월 오일에는 아스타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아스타코인 시월 오일 이후 가격 변동폭 확인해보면 아스타코인 역시 시월 오일 이후로 이렇게 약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확인해보면 중국 장외 코인시장 브로커들은 시월 육일에는 토시코인을 매수하라고 나와 있었는데요. 업비트에서 토시코인 시월 육일 이후 가격 변동폭 확인해보면 여지없이 토시코인 역시 시월 육일 이후로 약 삼십 퍼센트 정도 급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중국 장외 코인시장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만 있다면 일주일에 아무리 못해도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중국 장외 코인시장 브로커들의 시월 매매 계획표와 십일월 매매 계획표 안 가려놓은 거 바로 문자로 사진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일이삼 오삼사구로 십일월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